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한 장의 사진에 모든 것을 말해줄 때가 있습니다. 이틀 전에 이 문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오세훈, 박형준 두 신임 시장과 점심을 먹었습니다. 비서실장과 정무수석을 데리고 두 손님과 식사 전에 담소를 나누는 모습, 그러니까 스탠딩 뭐라고 해야 됩니까? 파티입니까? 그런 걸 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는 마치 군주 옆에 시립한 신하 같은 공손한 모습을 한 오세훈, 박형준 두 시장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손을 다 이렇게 앞에 모으고 있는 모습 말입니다. 티비를 보니 동영상 역시 마찬가지더군요. 그러니까 두 야당 출신 시장이 공손히 두 손을 앞에 모은 순간을 딱 찍은 게 아니라 두 시장은 계속 그 자세로 대통령의 말씀을 경청하고 있었습니다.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문 대통령은 왜 야당 지도자를 만나는 것을 극구 회피했을까? 그는 사 년 전 약속과 달리 야당 지도자들과 통 소통하지 않았습니다. 자주 격의 없이 만나 국정을 의논할 것처럼 보였는데, 그렇게 말을 했었는데 문 대통령은 야당과 담을 쌓았습니다. 이러니 정책은 산으로 가고 담 밖에는 적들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담을 쌓으면 적이 생기고 성을 쌓으면 적이 모인다. 제가 제 책 진실의 적들에 썼던 얘기입니다. 당장 두 시장과의 대화에서 나온 여러 현안들, 예컨대 재건축을 포함한 집값 문제라든가 뭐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 사면 문제라든가 코로나 백신 문제는 야당 대표들과 의논할 어젠다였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야당 대표와는 담을 쌓던 문 대통령은 느닷없이 두 시장을 불러 식사를 했습니다. 누구 아이디어일까요? 방송에는 문 대통령의 아이디어였다고 하는데 혹시 탁현민의 아이디어는 아니었습니까? 어제 오찬에서 화제 중에 하나였던 백신 문제는 이제 문 대통령의 대표적인 실정으로 굳어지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실정 중에 맨 앞에 있는 실정 말입니다. 문 대통령은 작년 십이월 모더나 씨이오와 화상통화를 하면서 올해 이 분기부터 이천만 명분의 백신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근데 그게 슬그머니 이천만 회분으로 바뀌었죠. 그러다가 모더나가 미국에 우선 공급을 하면서 그 약속은 허언이 됐습니다. 게다가 우리 주력 백신이 되어버린 아스트라제네카와 육백만 명분이 들어오기로 한 얀센은 혈전이 생기는 부작용으로 인해 유럽과 미국에서 접종이 중단됐습니다. 그러니 불과 며칠 전까지 국민 앞에 우리나라는 다방면의 노력과 대비책으로 백신 수급의 불확실성을 현저하게 낮추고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한 문 대통령 때문에 문 정부는 지금 초비상입니다.
이제 언론사들도 문 대통령에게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헤드라인이 이렇습니다. 지금 급한 건 한미 반도체 백신 동맹. 반도체 백신 동맹. 참 이상한 조합입니다. 신문은 미국이 백신 원료와 제조 설비 수출을 통제하는 국방물자 생산법, 이른바 전시물자법이라고 하죠. 이 국방물자 생산법을 시행하면서 미국 외에서의 백신 생산에 어려움을 겪는다는 영국 이코노미스트 기사를 인용했습니다. 백신을 전략 무기화하고 백신 물량 축적에 나선 미국 때문에 우리 백신 도입 일정도 큰 차질을 빚게 됐다는 것입니다. 때마침 미국은 작년 말부터 시작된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자동차 공장까지 멈춰서면서 반도체 전쟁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 바이든이 추진하는 미국 중심 반도체 공급망 구축에 한국이 적극 동참하는 대가로 미국에서 백신을 공급받아야 한다는 주장이 산업계로부터 나온다고 신문은 쓰고 있습니다. 반도체 백신 한미 동맹을 구축하자는 아이디어입니다. 바이든이 요구하는 반도체 투자에 응하여 삼성전자가 검토하고 있는 이십조 원 규모의 미국 내 반도체 라인 증설을 하면서 우리도 실익을 챙기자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이재용 회장은 지금 감옥에 있죠. 일주일 전이죠. 이 프랑스와 올랑드, 고든 브라운 등 전 정부 수반들과 노벨상 수상자 등 세계의 석학 백칠십오 명이 바이든에게 코로나 백신의 특허 효력을 한시적으로 멈춰달라. 그러니까 전 세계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백신 특허 효력을 풀어달라고 요청하는 공동서한을 보냈는데 바이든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백신 대란 속에서 미국의 실리를 확실히 챙기겠다는 계산입니다. 돈은 이렇게 무섭습니다. 실제 미국의 백신 기술이 이전되고 원료만 공급되면 국내 기업의 시설로 육 개월 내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대표적이죠. 그런데 화이자 모더나의 엠알엔에이 백신, 그러니까 메신저 리보핵산 백신은 유전자 설계가 모두 특허 기술이어서 미국이 기술을 개방하거나 이전하거나 위탁 생산 계약을 해주지 않으면 국내 생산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문제는 미국이 이 특허 기술은 물론 원료조차도 통제를 한다는 것이죠. 이러니 전 세계는 지금 백신을 전량 무기화하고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를 생산하는 인도의 공장도 자칫 멈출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사태가 이렇게 돌아가자 문 정부는 미국과 백신 스와프를 추진했습니다. 백신 스와프는 미국이 비축한 백신 여유분 중에서 긴급하게 백신을 공급받고 나중에 갚는 것을 말합니다.
발설자는 정의용입니다. 그는 사월 이십일 국회 외통위에서도 한미 백신 스와프를 검토한 적이 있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검토한 적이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 측과 상당히 진지하게 협의하고 있다. 이튿날 관훈 토론에서도 똑같이 답변했더군요. 그는 존 케리 기후특사가 왔을 때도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한미 간의 백신 협력은 다양한 단계에서 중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아주 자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기사를 보면 정의용의 말과는 달리 백신 스와프는 아직 별다른 진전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복지부에서도 국민께 알려드릴 성과가 나오지는 않았다고 했고, 심지어 정의용이 수장인 외교부도 뭘 주고받을지 전혀 논의가 안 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어지럽게 돌아가는데 정부의 공식 발표는 언제나 낙관적입니다. 어제 오후 두 시 십 분 중앙방역대책본부 브리핑을 들어보니 정말 걱정이 없더군요. 하루 십만 명이 넘는 접종을 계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대본은 브리핑에서 유월 말까지 아스트라제네카 이 차 접종을 완료하는 사람은 구십오만 명으로 추계한다고 밝혔습니다. 두 달 뒤입니다. 중대본은 또 화이자 백신의 상반기 접종 완료 인원은 이백육십팔만 명으로 예상되며 총 삼백팔십만 명 정도가 백신 이 차 접종을 완료할 것으로 추계한다고 했습니다. 상반기 일 차 예방접종을 완료하는 숫자는 천이백만 명입니다. 방역당국은 지난 이십일 백신 공급 불안을 지적하는 언론을 향해 지나친 추측성 보도는 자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손영래 복지부 대변인이 백브리핑에서 기자들에게 한 말이 이렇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공급 차질을 빚을 것이라는 등 만약을 가정한 지나친 보도가 나온다. 이런 보도는 방역에 도움이 안 된다. 기가 막힙니다. 정부가 정직했으면, 거짓말하지 않았으면 언론은 절대 추측성 기사를 쓰지 않습니다. 어쨌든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코로나 확산 초기에 진단 키트와 마스크를 공급한 것까지 생색을 내면서 백신 스와프를 간청을 한 모양입니다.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은 이십일 일 백신 관련 연설 직후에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신을 외국에 보내는데 자신이 있을 정도로 충분히 보유하진 않았다. 그러니까 해외 공급의 선을 딱 그은 겁니다. 바이든은 다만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백신을 어떻게 할지 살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보니 미국은 지난달 비축 중인 아스트라제네카 사백만 회분을 캐나다와 멕시코에 지원하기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아직 미국에서 긴급 사용 승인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이처럼 악화되자 문 대통령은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 도입 가능성을 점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청와대는 대통령이 스푸트니크 V만을 특별히 점검하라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을 했는데, 만약 하반기 백신 공급이 막힌다면 스푸트니크를 도입하도록 하라는 지시로 읽혔습니다. 언론은 플랜 B라고 표현하더군요. 이 송영길 의원도 김어준 라디오에서 플랜 B를 말했습니다. 그런데 스푸트니크 V는 최종 삼 상 임상시험을 건너뛰어서 효능과 안전성에 논란이 있는 백신입니다. 러시아 보건부는 이 백신 효능이 구십칠 점 육 퍼센트라고 발표했는데 이 백신 사용을 승인을 한 육십여 개국 중에 아직 미국이나 유럽의 선진국은 단 한 나라도 없습니다. 이러니 국민이 통 문 정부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결국 화이자 모더나 백신을 국민 일부만, 그것도 가을에 되어야 접종할 수밖에 없다는 게 현재로서는 진실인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 사설 제목이 이렇습니다. 자고 나면 뒤집히는 정부 백신 발표, 감추고 있는 게 뭔가. 자, 다른 얘기 하겠습니다. 이 정치는 말로 하는 것이죠. 방송을 쉰 지난 이틀간에 정치판에는 참 재밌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딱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먼저 문 대통령과 가깝다는 이상직 의원입니다. 이스타항공 창업주로 횡령 배임 혐의를 받는 이상직 의원은 이십일 일 자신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을 앞두고 본회의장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에 의해 직접 선출된 동료 의원이 계신 국회 본청 안에서 본 의원이 검찰로부터 당하고 있는 참을 수 없는 치욕과 수모를 동료 의원 여러분 또한 언제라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라. 언제든 당신들도 나처럼 당할 수 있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렇게 부패했는가요? 그는 구속이 두려워서 혹은 여러분께 면죄부를 얻기 위해 이 자리에 선 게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검찰은 수사 초기 저에 대해 악의적 선입견을 전제로 수사를 진행해왔다며 피의사실을 공표하고 악의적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의 검찰 공격은 꽤나 신랄합니다. 마치 중수청을 발의했던 검찰 수사를 받았던 초선 의원들 같습니다. 체포동의안은 구속되면 성공한 수사, 구속 안 되면 실패한 수사라는 검찰이 잘못된 관행과 악습에서 비롯한 검찰 권력의 오만과 독선의 결과물이다.
이날 이상직 체포동의안은 재석 이백오십오 명 중에 찬성 이백육 명, 그리고 반대 서른여덟 명, 기권 열한 명으로 압도적으로 가결됐습니다. 이상직은 문 대통령 대선 캠프 출신이죠. 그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스타항공그룹 계열사들이 보유한 이스타항공 주식 약 오백이십만 주, 시가 오백사십억 원 정도를 그룹 내 특정 계열사에 약 백억여 원의 저가 매도해서 계열사들의 손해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범죄가 불거진 것은 작년 총선 직후입니다. 이미 일 년 전입니다. 이스타항공은 망해서 수개월째 임금이 체불되는데 그는 아무 책임도 지지 않고 재산을 챙겨 빠져나갔고 그리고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두 자녀에게 재산을 편법으로 증여하고 가족 명의로 주식을 차명 보유했습니다. 오백억 횡령 의혹의 임금 체불 사건이 터지는데도 일 년 동안 노동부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문 대통령입니다. 그는 뉴욕타임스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인터뷰에서 문 대통령은 바이든에게 북과 마주 앉고 중과 협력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분이 국가원수이니 오지랖이 넓다는 표현을 쓰지 않겠습니다. 그가 트럼프의 대북 정책을 평가한 말이 이렇습니다. 변죽만 울렸을 뿐 완전한 성공은 거두지 못했다. 그래서 미북이 하루빨리 마주 앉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평화 정착을 위한 실제적이고 불가역적인 진전을 이룬 역사적인 대통령이 되기를 바란다. 또 뒤에 덧붙인 말이 이렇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거둔 성과의 토대 위에서 더욱 진전시켜 나간다면 그 결실을 바이든 정부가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문 대통령은 싱가포르 합의를 폐기하는 것은 실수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오월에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을 두고 문 대통령은 다시 한번 미북 사이의 중재자 역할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썼습니다. 뉴욕타임스 기자가 문 대통령을 두고 이런 촌평을 내놓았습니다. 문 대통령은 두 명의 예측 불가능한 지도자들이 직접 만나도록 이끌었던 자신의 이천십팔 년 외교적 묘책에 대해 자랑스러워했다. 그 묘책이란 건 정의용의 작품이죠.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문 대통령이 싱가포르 회담의 성과라고 믿는 게 과연 무엇일까? 설마 김정은을 세계 무대에 데뷔시킨 걸 성과로 여기지는 않겠죠.
바이든은 그 싱가포르 회담을 트럼프와 김정은이 세계를 상대로 벌인 사기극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기극 말입니다. 그러니 오월 말 있을 한미 정상회담의 결과는 제게는 아주 뻔해 보입니다. 자, 세 번째 주인공은 정의용입니다. 그는 작년 오월 우리 측 감시 초소인 지피에 북한군이 총격을 가한 데 대해 사소한 위반이며 절제된 방법이라는 정말 놀라운 평가를 했습니다. 정의용은 이십일 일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이천십팔 년 구월 체결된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에 대해 지금까지 유효하다고 한 뒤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서해 창린도 해안포 사격과 지난해 오월 북한군이 최전방 지피 총격을 두고 북한이 두 번 사소한 합의 위반을 했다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 두 번의 사건을 면밀히 조사했지만 굉장히 절제된 방법으로 시행됐다. 참, 절제된 방법이라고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겁니까? 도발을 절제된 방법으로 하는 겁니까? 결국 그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그 이후 전혀 심각한 도발이 없었다는 것도 평가해야 한다. 그가 한 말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는 마치 북한군 대변인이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정의용의 답변 중에 이런 걸작도 있습니다. 지피 총격도 우리가 공격받자마자 집중 반격했는데도 북한이 거기에 대응하지 않았다. 즉각 대응 사격에 추가 반격하지 않은 것도 좀 감안해야 하지 않나 생각한다. 참 대단들 합니다. 그는 도대체 어느 나라 외교부 장관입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이 대검 반부패 부장 때 김학의 전 차관에 대한 불법 출국 금지 의혹 수사를 무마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이십이일 대검과 수원지검에 각각 전문수사자문단과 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수원지검에 출두해 조사를 받는 수모를 자처한 이성윤이 다시 대검과 수원지검 수사팀의 협의 결과 자신에 대한 기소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자 외부 전문가들의 판단을 받아보자고 나온 것입니다. 시간을 벌겠다는 거죠. 검찰총장 후보 영순위인 그가 누가 보더라도 지금 기소를 늦추기 위해 꺼낸 카드입니다. 현재 수원지검 수사팀은 대검의 기소 의견을 보고한 뒤에 조남관 대검 차장의 최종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성윤은 작년 칠월 채널A 사건과 관련해 열린 수사심의위에서 한동훈 검사장에 대한 수사 중단과 불기소 의견을 권고받고도 현재까지 수사팀의 무혐의 처분 의견을 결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내로남불이 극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